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직하고 투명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베라크루즈 이륜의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베라크루즈 이륜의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이고요. 이천십일 년시 이천십 년 시월입니다. 경유 오토 검정에 십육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휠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룸, 자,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나와 있습니다. 키로수 십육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방향, 자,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프리미엄급 바닥 코일 카매트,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중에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핸들, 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깔끔하게 다 나와 있고요. 자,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바 투 채널, 자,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베라크루즈 이륜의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은요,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타이어 트레드도 양호하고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오십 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십육만 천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자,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베라크루즈 이륜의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베라크루즈 삼사육칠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베라크루즈 이륜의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